안녕하세요 여러분, 종이접기 송입니다. 자, 오늘은요, 짜잔! 매우 간단한 심플 부메랑 비행기를 접어봤는데요. 자, 먼저 날리는 방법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비행기를 이렇게 한 칠십 도 각도로 세워주시고요. 손목 스냅을 사용해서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밀면서 날려주시면 되는데, 자, 한번 날려볼게요. 어떤가요? 진짜 잘 돌아오죠? 그럼 이 심플 부메랑 비행기 만들기 지금 시작해볼게요. 자, 만들기 위해서는 에이포 용지가 필요하고요. 에이포 용지를 긴 쪽 방향으로 이렇게 절반을 접어줍니다. 다시 펼쳐서 이번에는 짧은 쪽 방향으로 절반을 접어줄게요. 다시 펼쳐서, 자, 이번에는 이 아래 끝선이 이 중간선에 오도록 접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또 아래 끝선이 중간선에 오도록 한 번 더 접어줄게요. 이제 접었던 부분을 모두 펼쳐주고, 자, 여기 보시면은 아래에서 첫 번째 선이 있는데 이 선을 반대 방향으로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선, 이 세 번째 선을 원래대로 다시 올려서 접어줍니다. 자, 뒤집어서, 자, 여기 선 하나 보일 건데 이 선을 기준으로 아래 부분을 위쪽으로 이렇게 접어 올려줄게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접힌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바닥에 내려놓고 접었던 부분을 이렇게 다시 내려주세요. 그런 다음 아래 선이 이 접힌 선에 오도록 다시 한 번 더 올려 접어 주겠습니다. 접어줄 때는 완전히 접힌 선에 오도록 접지 마시고요. 접힌 선에서 약 이 밀리미터 정도 아래까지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틈이 보이도록 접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런 다음 다시 한 번 더 올려 접어주고요.
뒤로 뒤집어서 여기도 플랩을 내려주고, 자, 아래선이 접힌 선까지 오도록 접어주는데 마찬가지로 접힌 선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아래까지만 이렇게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틈 사이가 벌어진 모습을 볼 수 있고요. 틈 사이가 벌어져 있어야 이렇게 올려 접었을 때 쉽게 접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접어주면 되는데, 자, 윗부분은 종이가 많이 뭉쳐있기 때문에 꾹꾹 눌러가며 잘 접어주시고요. 여기까지 다 접었으면, 자, 이제 이렇게 날개를 접어줄 건데요. 자, 날개를 어느 정도 접어야 되냐면 이렇게 접었을 때, 자, 손잡이 부분이, 자, 이 손잡이 부분이 이 날개 부분에 삼분의 일 정도까지 오도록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날개 전체의 삼분의 일 정도가 되도록 접어주시면 되고요. 자, 먼저 윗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고 바닥에 대고 수평을 잘 맞추어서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면 되겠죠. 윗부분은 종이가 뭉쳐있기 때문에 손톱으로 꾹꾹 눌러서 접어주면 되고요. 자, 반대편 날개 같은 경우는 자, 이전에 접었던 이 선에 그대로 맞추고, 자, 이렇게 윗부분부터 접어주고 바닥에 놓고 아래선에 맞추고 그대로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날개는 이렇게 잘 접어졌고요. 이제 윙렛을 접어줄 건데요. 자, 윙렛은 자, 이렇게 이 끝부분이 비행기의 몸체, 비행기의 손잡이 부분의 끝에 오도록 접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잘 맞추고 윗부분부터 역시 접어주고요. 자, 바닥에 놓고 그대로 수평을 맞추고 접어주시면 되고요. 반대쪽 윙렛 같은 경우는 자, 다른 쪽 윙렛과 정확하게 수평이 맞아야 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끝부분을 맞추어 준 상태로 바닥에 놓고 자, 이렇게 수평이 맞도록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역시 뭉쳐진 위쪽 부분은 손톱으로 눌러서 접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접은 날개를 먼저 수평으로 펼쳐주시고 윙렛도 수직으로 펼쳐줄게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남았는데, 자, 이렇게 날개 끝부분을 손으로 잡고 이런 식으로 살짝 위로 올려주셔야 됩니다. 자, 이쪽도 살짝 위로 올려줄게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이래야지 비행기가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처음에 있던 날리는 영상 참고해서 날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